아니, 검찰청이 진짜 없어진다고? 그럼 이제 범죄 수사는 누가 하고 우리 생활은 괜찮은 건가? 싶으시죠? 지금부터 그 답을 하나씩 속 시원하게 풀어드릴게요. 이 검찰청 문제는요, 무려 70년 동안이나 나왔던 이야기래요. 그만큼 오랫동안 논의가 됐다는 건데 도대체 어떤 이유 때문에 바꾸려고 하는 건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지금 검찰청이 가지고 있는 힘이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수사권인데요. 이건 말 그대로 범인을 잡으려고 직접 조사하고 파헤치는 힘을 말하는 거고요. 또 다른 하나는 기소권이라고 해서 조사가 끝난 사람을 재판에 넘길지 말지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힘이죠. 바로 이 점 때문에 문제가 있다는 이야기가 계속 나왔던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범인을 조사하는 힘도 갖고 있고 그 사람을 재판에 보낼지 말지 결정하는 힘까지 한 군데서 다 가지고 있으니까 이게 힘이 너무 한쪽으로 쏠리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래서 이걸 바꾸자는 계획의 핵심은 사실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처럼 검찰청 한 곳에서 수사도 하고 기소도 다 하는 게 아니라 이 두 가지 힘을 나누자는 겁니다. 수사만 하는 기관, 그리고 기소만 하는 기관, 이렇게 따로 만들어서 서로 견제하고 균형을 맞추게 하자는 거죠.
자, 그러면 자연스럽게 궁금해지죠? 그럼 검찰청이 하던 일을 나누면 어떤 새로운 기관들이 생기는 걸까요? 그 새로운 계획은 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중대범죄수사청이라는 곳이 새로 생길 예정이에요. 이름이 좀 길죠? 그래서 줄여서 중수청이라고 부를 겁니다. 여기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살인이나 강도, 마약 같은 아주 심각한 범죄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만 전문적으로 수사하는 일을 맡게 될 겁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공소청입니다. 이 공소청은 뭘 하냐면요. 아까 그 중수청에서 수사를 다 끝낸 사건을 넘겨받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사람을 재판에 넘기는 게 맞는지 아닌지 그걸 결정하는 기소 업무만 딱 맡는 거죠. 이렇게 두 기관의 일이 딱 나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나라의 큰 제도를 바꾸는 일에는 당연히 좋은 점도 있겠지만 걱정되는 점도 따라오기 마련이잖아요. 어느 한쪽 이야기만 듣지 않고 양쪽 입장을 골고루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바뀌면 뭐가 좋아질 거라고 기대하는지부터 볼게요. 첫째, 무엇보다도 힘이 나눠지니까 한 기관이 독주하는 걸 막을 수 있다는 점이에요. 서로 견제하게 되니까요. 둘째, 정치검찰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 논란을 없애고 정치적으로 흔들리지 않는 딱 중립을 지키는 기관이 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실적을 올리려고 무리하게 수사하는 일이 줄어서 억울한 사람이 생기는 걸 막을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으로 꼽힙니다.
반면에 걱정하는 목소리도 만만치 않습니다. 첫째는 갑자기 제도가 바뀌면 처음에는 좀 혼란스럽잖아요. 그래서 중요한 수사가 제대로 안 되거나 늦어지는 수사 공백이 생길 수 있다는 우려가 있어요. 둘째, 정치권에서는 이게 혹시 특정 정치인들을 수사로부터 보호해 주려는 거 아니냐, 이런 비판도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름만 바꾼다고 뭐가 갈라지냐, 결국 대통령의 힘이 닿는 또 다른 권력기관이 생기는 거 아니냐는 지적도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계획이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 건지, 그리고 오늘 이야기 나눈 것들 핵심만 딱딱 짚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앞으로의 계획은 이렇습니다. 먼저 정부와 여당에서 법안을 준비하고요. 목표는 올해 추석 전까지 국회에서 이 법의 큰 뼈대를 통과시키는 거라고 해요. 그게 되고 나면 그 다음에 더 자세한 내용들을 담은 법들을 하나씩 만들어 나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오늘 설명드린 내용 핵심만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 지금의 검찰청을 없애고 수사하는 기능과 기소하는 기능을 완전히 나눈다. 그리고 그 일을 할 새로운 기관, 바로 중수청과 공소청을 만든다. 이게 핵심입니다. 이렇게까지 바꾸려는 이유는 검찰이 가진 너무 큰 힘이 잘못 쓰이는 걸 막고 또 정치적으로 중립을 지키게 하려는 거죠. 하지만 제도가 바뀌는 초반에 생길 수 있는 여러 혼란이나 정치적인 다툼 같은 건 앞으로 우리가 잘 지켜보면서 해결해야 할 숙제로 남아 있습니다.
정말 70년 넘게 유지되던 제도를 바꾸는 거니까 이건 정말 어마어마한 변화거든요. 과연 이 큰 변화가 앞으로 우리 사회, 그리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에 어떤 영향을 주게 될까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